안녕하세요. 흰수염고래 스포츠입니다. 어, 최근 축구 컨텐츠 제작소 스코어 나인티에서 트랜스퍼마르크트 기반으로 아시아 국적의 몸값이 가장 높은 어, 상위 다섯 명을 공개하면서 어, 이미지를 만들었는데요. 좀 불쾌감이 살짝 들 수 있습니다. 손흥민이 삼 위고 김민재가 사 위네요. 나머진 일본 선수들인데 불쾌감이 들었던 이유는 이강인이 여기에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적료 자체가 뭐 선수에 대한 가치라고 하는 것은 맞고 뭐 이건 어디까지나 예상이기 때문에 실제와 다르게 움직이는 거지만 이강인이 파리 생제르맹에서 주전 선수인데 그것도 어, 쿠보와 나이도 동갑이라서 나이도 어리기 때문에 가치는 더 높아질 수밖에 없는데 토미야스보다 더 낫다는 거잖아요. 뭐 이건 뭐 예상의 숫자입니다. 뭐 실제 숫자는 아니에요. 어, 이강인은 이천만 유로에 피에스지로 이적을 했는데 일 년 반 동안 겨우 오백만 유로 올라 있는 상황입니다. 쿠보는 삼 년 전에 육백만 유로에 이적을 했었죠. 미토마는 삼 년 전에 삼백만 유로에 브라이튼으로 이적했고, 토미야스도 어, 삼 년 전에 천육백만 파운드에 아스날로 이적했고, 손흥민은 이천십오 년에 네, 이천이백만 유로에 토트넘으로 이적했고, 김민재는 이 년 전에 오천만 유로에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을 했습니다. 실제 뭐 발생한 이적료는 뭐 김민재가 아시아 일 위인 거죠. 그리고 어 연봉으로 봐도 그리고 연봉으로 봐도 뭐 김민재가 오, 흥민이형보다 더 많이 받고 있습니다. 이강인의 가치가 이천오백만 유로라는 것을 받아들일 분은 없을 것입니다. 챔피언스리그에서도 상위권이 가능한 B클럽 피에스지에서도 윙어와 미드필더, 섀도우 스트라이커까지 다양한 포지션을 소화하면서도 올 시즌 리그 세 골로 매우 좋은 활약을 하고 있는데 아마도 프랑스 리그에서 뛰고 있는 거라서 좀 어, 저평가가 되지 않나 싶은데요. 뉴캐슬 같은 프리미어리그에서 이강인을 영입하려고 할 때 칠천만 유로의 이적료까지 나왔었죠. 나폴리에서도 오시멘을 피에스지에 보내는 조건으로 이강인을 요청하기도 했었고요. 그럼에도 파리 생제르맹은 이강인을 절대로 보내지 않을 것이라고도 했습니다. 그만큼 진짜 가치를 높게 본다는 의미인 거죠. 거기다 최근 유럽 오 대 리그 평균 평점을 매겼는데 이강인이 팔 점 팔사로 탑 텐 안에 뽑히면서 기염을 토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엔 홀란, 사카, 레반도프스키, 뭐 야말, 올리세 등 현존 최고의 선수들이 즐비했습니다. 여기에 이강인만 프랑스 리그에서 유일하게 뽑힌 선수입니다. 이강인이 지금 현재 얼마나 잘하고 있는 건지 아시겠죠? 그리고 이번 최종 예선에서도 이강인의 플레이를 볼수록 유럽에서 뛰는 뭐 비싸다고 하는 뭐 미드필더들과 차이를 못 느낄 정도로 감탄사가 연발이 되었습니다. 프랑스 리그는 뭐 사실 오 대 리그라고도 좀 불리기 좀 애매한 리그입니다. 본래는 유럽 사 대 리그에서 끝이 나야 하는데 어, 프랑스를 넣기 위해서 오 대 리그라고 좀 부르는 것과 다름없는 거죠.
네덜란드 리그와 포르투갈 리그와 별반 차이가 없고 클럽 관중 동원으로 보면 오히려 잉글랜드 이 부 리그가 더 많다고 하더라고요. 이강인이 속한 리그 때문에 저평가도 이어지지 않나 싶습니다. 우선, 어, 이적료에 연연하지 말자고요. 손흥민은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큰 형인데도 아직도 사천오백만 유로의 가치 평가라는 것도 대단하게 느껴지긴 하죠. 최근에 바르셀로나에서 주목하고 있다는 기사 하나로 떠들썩했는데 어, 지금도 그만큼 가치가 있는 선수 정도라고 좀 받아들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토트넘 떠난다, 뭐 재계약한다, 뭐 누구나 할 수 있는 말들만 지금 늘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깔끔하게 뭐 유로파리그 우승하면 떠나고 우승 못하면 떠나, 떠나면 되죠 뭐. <laughs> 떠나면 좋겠습니다. 자, 이강인이 자신의 목표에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프리미어리그로 이적했으면 좋겠는데 이강인은 파리에서의 삶을 굉장히 마음에 들어하고 있습니다. 이강인이 피에스지를 떠나려면 감독에게 신뢰를 받지 못하고 불만이 쌓여야 가능한데 이 년차가 되니까 이강인은 더욱 팀에 도움이 되는 선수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파리 현지 팬들조차도 이강인의 주전을 외치고 기자들도 이강인의 주전을 요구하듯이 감독에게 어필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강인이 앞으로도 더 피에스지에 남을 수밖에 없는 일이 생겼습니다. 엔리케 감독이 파리 생제르맹과 재계약을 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프랑스 언론, 어, 르파리지앵에서 피에스지가 엔리케 감독과 이 년 추가 계약을 맺기로 합의했다. 양측 모두 재계약을 원했다라고 전했습니다. 엔리케 감독은 올 시즌이 마지막 계약이었습니다. 부임 첫 해에 삼 관왕을 이뤄냈고 챔스도 사 강까지 진출시키면서 구단 입장에서는 데뷔 첫 시즌에 성과치고는, 어, 매우 좋았다 보니까 연장 계약을 하게 된 거죠. 비록 음바페가, 어, 세계 이적으로 떠나고 리그에서, 어, 무패이긴 하지만 조 이 위가 되면서 아쉬움이 남아있는데, 어, 시간이 많이 남아있는 만큼 리그 우승 도전은 뭐 어려운 상황이 아닙니다. 이강인도 이적 후 첫 해에 우승이라는 걸 경험했기 때문에 피에스지에 있다는 건, 어, 챔피언스리그 우승 도전이라는 게 가장 큰 동기부여가 되겠죠. 엔리케 감독은 첫 시즌에 이강인의 활용도가 좀 애매해서 왼쪽 뭐 윙어로까지 출전시키기도 하고 프리시즌 때는, 어, 육 번 롤까지 맡게 하는 등, 어, 다양한 포지션을 맡았었는데 일 년 동안 겪고 나니까 이강인에 대한 신뢰가 더욱 쌓이면서 경기 일정이 매우 타이트한 만큼, 어, 선수들의 부상 문제부터 포지션 문제들이 생길 때 이강인을 중요 자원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골만을 원하는 선수라면 정해진 포지션이 있지 않아서 답답할 수 있지만 최근 이강인이 국가대표로서 경기하면서 어, 상대가 두 명을 달고 다니면서 어려움을 겪었는데도 오히려 그로 인해서 동료에게 기회가 날 수 있다면 그 역시 좋다면서 개인보다 팀을 확실히 더 중요시하는 선수라는 게 느껴지다 보니까 아마 지금 축구를 정말 재미있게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선수를 싫어할 감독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다고 이강인이 파리 생제르맹의 핵심 뭐 에이스다 뭐 그런 말을 하는 건 아닙니다. 파리 생제르맹이 빅클럽인 만큼 그만큼 가치 있는 선수들이 즐비하죠. 브라질 국가대표로서 핵심 센터백인 마르키뇨스가 있고, 현역 최강 풀백 중 한 명이라고 불리는 하키미가 있고, 열여덟 살밖에 안 됐는데도 프랑스 국가대표이자 파리의 주전인 어, 오천만 유로 가치의 자이르 에메리, 포르투갈 국가대표인 비티냐, 그리고 어, 문제하지만 어, 볼 다루는 능력과 스피드만큼은 최고 오른쪽 윙어라고 평가받는 어, 뎀벨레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강인보다 한 살 어린데 음바페 대체자로 평가받는 바르콜라도 있죠. 이런 선수들과 함께 뛰면서 팀의 전담 키커로서 인정받고 있으면 이강인의 실제적 가치는 분명 더 위라는 걸 인정해줘야죠. 어, 이강인은 이제 파리로 복귀를 해서 리그 경기와 정말 빡센 스케줄을 소화해야 합니다. 트레이닝 영상에서 이강인이 동료들과 패스를 하는 장면이 살짝 비춰졌는데 다음 주 중에 챔피언스리그 경기까지 있기 때문에 어, 잘 조절을 해야 합니다. 주말에 스트라스부르라는 팀과 홈 경기가 있는데 뭐 굳이 뭐 바란다면 어, 선발이 아니었으면 합니다. 마르키뇨스 외에는 어, 대부분의 선수들 유럽에서 머물렀기 때문에 컨디션 관리에 큰 무리가 없지만 어, 이강인은 이동 거리도 상당하고 많은 시간을 출전했기 때문에 B클럽이라면 좀 쉬게 해줘야죠. 네. 스트라스부르 팀은 현재 리옹에게 일 패를 하고 나름 어, 강팀들을 만났는데도 꽤 강했습니다. 직전 경기에도 어, 마르세유도 잡아버리기도 했습니다. 피에스지가 압승할 거라고 예상하긴 네, 쉽지 않죠. 하필 파리는 니스와의 원정 경기에서도 승리하지 못하면서 아스날전에 이어서 두 경기 연속 무승이 돼버렸죠. 음바페가 빠졌지만 경기당 평균 득점이 세 골인 만큼 무서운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강인이 어, 교체로만 출전하고 아인트호벤 챔피언스리그 경기에 출전하는 어, 뭐 그 그림이 가장 좋지 않나 싶습니다. 어, 물론 퀄리티 있는 선수들은 삼 일 쉬고도 출전할 수 있는 체력도 필요하고 감독은 개의치 않고 뭐 출전시키기도 하죠. 네. 현재 일 위인 모나코가 먼저 릴과 경기를 한 후에 파리 생제르맹은 토요일에서 일요일 넘어가는 새벽 네 시에 경기가 있게 됩니다. 뭐 제가 소식 전할 테니까 여러분 편안히 쉬고 계십시오. 네. 어, 이강인 다시 신뢰 쌓으려고 참 열심히죠. 네. 조금만 더 좋은 시선으로 바라봐 주시면 좋겠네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네, 선수잖아요. 지금까지 이강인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